오, 에픽 세상이다. 돌격 소총! 돌격하라! 어, 괜찮은데? 어찌 좀비가 바로 옆에 있냐? 소식 듣고 와서? 얘네 왜 이렇게 벗고 있어? 옷이 없어? 또 오는가 본데? 저기 온다. 시작하기도 전에. 자, 방망이. 이거 갖고 가야지. 서 있는 거야? 저 큰 거 있다. 이건 먹는 게 아니고요. 사다리 못 타? 동료를 쏘지 마세요. 동료가 쏘고 싶어서 쏜 건 아니고 그게 저기 원래 있으면 맞아요. 붕대. 진통제. 어방. 진통제, 진통제 맞을 사람. 붕대, 붕대 필요한 사람 칼리. 응, 다 썼네. 붕대와 진통제를 안 보이? 그래, 너희 안 보이지?
온다. 큰 게 온다. 큰형님 납셨다. 저기 있는 저 좀비, 오, 떨어진다. 장전을 수시로 좀 하고. 막 쐈는데 별로 안 맞은 것 같다. 오히려 막 쏘니까 안 맞네. 큰 거, 큰 거. 이때 많이 잡히네. 우리 에이아이들 아무것도 없어? 총알이 없는 것 같은데, 나? 장전이 안 되는데? 탄약이 없는 것 같은데? 어, 저기 탄약? 어, 어디? 탄약 어디? 이거? 이거? 근데 탄약이 없으면 엔피씨들이 탄약을 좀 주더라고. 우리 에이아이 동료들이 좋아. 탄약도 주고, 보디가드도 해주고. 여기 밑에 그거 있다. 함정. 함정. 아이고. 이거 탄약인가? 복숭아. 황도. 끼. 도끼? 닭! 깍! 도끼 깍! 도끼다! 깍! 깍!
이거는 죽은 거. 저 위에 엥? 누가 밀었어? 이거 탄약 나 준 건가? 맞네. 우리 엔피씨들이 나 준 거야. 여기 갑자기 탄약 있잖아. 이, 이런 게 날 준 거야. 가득 찼대. 애들이 서로 준다고 난리네. 그래서 저, 어, 그래서 탄약이 넘치는구나, 이제는. 큰형님 오시오. 오시오. 여기 점프할 수 있나? 안 되네. 점프 못함. 아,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많냐? 어머나. 그아! 이구. 이구, 이구. 저기 있다. 어, 떨어졌다. 온다. 여기 먹을 거 있는데? 먹을까? 돈이 없대.
돈이 없으시다고 합니다. 철사. 어, 뭐야? 아, 나 함정 밟은 거야? 아, 진짜? 쟤 안 보인다. 어, 죽었구나. 큰형님 오신다, 큰형님. 이거 탄약일 것 같아. 동전. 동전이 많네. 오호. 어, 저기서 올라왔지? 어, 길이 여기밖에 없어 보이거든, 지금? 여기, 여긴가 봐. 여긴 것 같아. 큰형님, 큰형님 오십니다. 어, 더 큰 형님 오십니다. 뒤에서도 또 좀비랑 좀순이랑 좀돌이랑 좀숙이랑 좀, 좀수랑 많이 온다. 뭐야? 탄약 내 거? 주려고? 고마워. 이쪽인 것 같기도 하고. 저거 이게 판자 때문에 안 보이지? 저 친구도 내가 안 보여서 못 쏘는구나. 어, 밑에 맞네? 어, 일로 가는 게 맞나?
어, 저기 왠지 저기 같지 않나? 이 사다리 타고 여기 올라가는 느낌인데 왠지? 아, 뛰어내려 말어. 벌써 뛰어내려서? 아이, 여기 사다리가 있구나. 음, 밑에 다리가 보이네. 좀비 기어나온다. 어, 여기서도 기어나오네? 여기는 그 도구 상자 있어야 되는데 내가 도구 상자가 없어서 철사를 여기다가 설치를 해서 니네가 기어나오면 바로 그냥 갈려 죽도록. 철사, 그래, 그렇게 얘들아 이쪽으로 와야지. 어쭈? 어떻게 된 거야? 어? 여기 많이 있네? 저 안에 많아. 야! 헤이! 글로 오지 말고 요 가운데로. 그렇지! 그래, 갈렸다, 갈렸다! 철사에 갈렸다! <laughs> 철사 갈린다. <laughs> 너 뛰어내려면 어떻게 여기 갈리라고 해놨어. 아, 네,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. 왠지 여기, 아이고! 여기인 것 같아서 가볼라. 아, 아, 여기가 아니라 여기인 것 같지 않아? 맞네! 맞아, 여기야. 오! 오, 화살표 있어! 밑으로 내려가지요. 높진 않은 것 같고. 어, 내가 저기 철사 쳐놓은 거 보니까 여기 아까 반대쪽인 것 같아. 그런 것 같다. 여기로 가볼까요? 야, 여기 좀비 뜯어먹으려고 말려놨나. 이렇게 다 좀비들만 있으니까 서로 먹을 게 없으면 자기들끼리 먹게 돼 있어. 총이 화총밖에 없어가지고.
이건 좀비가 아닌데? 이거는 좀비가 아니야, 얼굴이. 백? Quest bag인데? 저 들고 가면은 뭐 더 주지 않아? 아, 철사 좋긴 한데. 아, 철사를 포기를 못하겠다. Quest bag보다는 철사를 가져가자. 여긴가 봐. 어, 무서워. 여긴 것 같아. 이렇게 많이 나오냐? 저 그러면 여기다 철사를 여기다가. 그래, 거기서 갈린다, 갈린다, 갈린다. 내려오다가 갈린다. 그럼 철사가 두 개였으니까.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다. 어미! 불구덩이. 불구덩이. 흐야! 아이고. 흐야! 어머나! 어머나! 안 되는데? 설마? 여기서 뛰어야 돼? 저기로? 아, 이게 뭐야! 홈런! 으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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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얘들아, 잘 뛰어! 밑에 굴, 불구덩이야! 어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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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왜 이래? 반짝이는 게 있어. 연막! 파이프 폭탄. 파이프 폭탄. 안전가옥에 들어가래. 안전가옥. 열어주세요. 열어주세요. 닫아, 닫아, 닫아. 닫아, 닫아. 와, 여기도 많아. 안전가옥이 아니야. 이거 안전한 거 맞아?